여보, 여기 우리 친구들.
지역입니다. 마치 사진에서 보는 화성 같은 그런 곳입니다. 이곳은 아이슬란드 북부에 있는 기암 괴석지대 딤무보르기르라고 하는 곳입니다. 마치 터키에 있는 그 카파도키아랑 좀 느낌도 비슷한 것 같고요. 이 토굴 밑에서 옛날 사람들이 여기서 거주도 했던 곳입니다. 여기는 아이슬란드 북부에 있는 그리오타지아 동굴 온천입니다. 영화 왕자의 게임에서 나왔던 유명한 곳입니다. 섭씨 50도의 따뜻한 물이 계속 쉬지 않고 이렇게 유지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가끔 발을 담그기도 하고 족욕도 즐기고 어떤 사람은 이 안에서 수영도 하고 그렇습니다. 파란 물이 아주 이쁘네요.
거기서 찍으면 이쁠 것 같아요.
이곳은 아이슬란드 북쪽에 있는 아름다운 폭포, 신들의 폭포라고 불리우는 고다포스입니다.
여기는 아이슬란드 서부 쪽에 있는 그라브록이라고 하는 이중 분화구입니다. 주변 풍경이 너무나 비현실적입니다. 밑에 주차장에서 여기까지 올라오는데 약 10분 정도면 걸어 올라올 수 있습니다. 저쪽 편에는 또 다른 이중 분화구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큰 분화구 안에 조그만 분화구가 또 하나 있어요. 그래서 저기 멀리 보이는 지금은 나무 계단으로 설치된 곳이죠. 오른쪽으로 돌아서 이 능선을 따라
근데 대표님, 요리는 언제부터 하셨어요? 근데 일식 지금 만드는 솜씨가 이거 완전히.
요리사 세상인데 어떻게 이렇게 할 줄 아세요? 여행 관광 하시는 어떻게 이렇게 음식을 잘 만드세요? 생류 서바이벌의 힘이 들어가니까 어쩔 수가 없더라고요. 근데 보니까.
제 앞에 보이는 건물은 레이캬비크의 랜드마크인 할그림스키르캬 교회입니다. 루터 교회고요. 뒷모습이나 옆모습을 가만히 보면 마치 백조 한 마리가 앉아있는 듯한 그런 모습입니다. 으로 보이지만 아주 웅장하고 멋있는 할그림스키르캬 교회입니다. 이 교회를 아이슬란드 해안가에 있는 아름다운 조형물 솔파입니다. 옛날에 바이킹이 상륙할 때 타고 오던 범선을 본따서 이렇게 만들었다고. 아이슬란드 레이캬비크에서 오페라 하우스의 형격을 띈 하르파 콘서트 홀입니다. 매일 밤 발레 공연이나 오페라 공연이 연주가 되고요. 수많은 벌집 모양의 유리 조각으로 계속 연결된 아름다운 건축. 레이캬비크에 있는 티오르닌 호수, 인공호수입니다. 여기 많은 새들이 모여 있고요. 저기 물에 잠긴 레이캬비크 시청사가 아주 인상적입니다. 좀 더 확대해 볼게요. 이곳은 레이캬비크 명소 중에 하나인 페를란 전망대입니다. 페를란이란 뜻은 펄, 진주라는 뜻이고요. 자, 여기 그 원통형으로 밑에 둥글둥글한 원통형은 레이캬비크 전체 온수를 공급하는 온수 저장 탱크입니다. 근데 누구의 아이디어인지 모르지만 이 온수 저장 탱크가 흉물스럽게 5개가 이렇게 모이는 거에다 돔을 이렇게 얹어 놓은 거예요. 유리돔을. 그래서 멋있는 전망대를 만들어 놨어요. 그러면서 아주 관광 명소가 시위도 많이 하고 공연도 하고, 저 전망대 올라가면 레이캬비크 시내가 멀리 한눈에 다 보입니다.
멀리서 보던 유리돔인데요. 안에서 밖은 시원하게 잘 보이는데 밖에서 안이 안 들여다보죠. 멀리 할그림스키르키아 교회도 있고요. 저쪽에 그 다음에 레이캬비크 시내가 한눈에 다 보이는 페를란 전망대 레스토랑입니다. 이곳은 레이캬비크 국내 공항 근처에 있는 나우솔스빅이라고 하는 대중온천탕입니다. 레이캬비크 시민들은 이렇게 아침부터 나와서 저렇게 욕조에 앉아서 담소를 나누며 커피도 한잔하고 그러다가 바다로 뛰어들어갑니다. 냉탕으로. 우리 상식으로는 도저히 이해가 안 가는 거죠. 여기 그 물이 따끈한 물이 아니고요. 만져보면 뜨뜻미지근한. 지금 밖에 온도는 영상 2도입니다. 3월이 됐지만 겨울이나 다름없거든요. 지금 여기 지금 실내 이 탈의실은 다 무료로 제공을 하고 있고요. 물의 온도가 글쎄요, 영상 2도, 2, 3도밖에 안 될 텐데 참 저기서 수영을 하네요. 참 정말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저 아주머님도 <laughs> 벌써 한바탕 수영하고 나오고 계시네요. 이 동영상만 보면 여름인 줄 알겠어요. 그죠? 대단한. 아이고 참, 애기도 저렇게 안고, 애기도 어릴 때부터 저렇게 훈련을 시키는군요. 와, 참 대단합니다. 이곳은 아이슬란드의 가장 유명한 핫한 여행지인 블루라군 온천입니다. 온천, 노천 온천이고요. 저 뒤편에 산에 눈이 쌓여서 지금 눈이 녹지 않은 상태에서 이렇게 설산과 파란 온천이 대비되는 장면이 아주 특이하고 이쁜 것 같아요. 자, 블루라군 온천은요, 해수 온천입니다. 아이슬란드에 있는 모든 온천은 다 민물 온천인데 여기는 그 사람 몸에 좋은 광물질들이 풍부하게 담겨져 있는 심해수, 그러니까 해저 1980m에 있는 깨끗한 바닷물을 끌어올려서 마그마 위에 있는 그런 뜨거운 물하고 섞어서 만든 인공 온천입니다. 그래서 해수 온천이죠.
내셔널 지오그래픽이 선정한 세계에서 가장 경이롭고 아름다운 여행지 25곳에 당당히 온천으로 유일하게 꼽힌 곳이기도 합니다. 멋있습니다. 그래서 밖을 내다볼 수가 있고요. 보통 이 방수 기능 때문에 스마트폰을 갖고 가지 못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쪽으로 오시라 그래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인증샷을 찍어드리곤 하는 그런 장소예요. 예, 지금까지 아이슬란드의 블루라군 온천이었습니다.